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슈퍼파워.
굴삭기 실무 교육센터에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광고를 끝까지 봐주시거나 또는 광고를 클릭해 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프리작업 밭자리 만들기라고 제가 이제 제목을 졌는데요. 프리작업이라는 게 무엇이냐 들어본 적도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프리작업은 현장에서 관리자, 그러니까 작업 지시를 하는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 것을 프리작업이라고 저희 센터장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프리작업으로 밭자리 만들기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은 땅 주인이 말하는 설명을 듣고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을 한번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출발합시다. Let's go.
밑에는 제가 돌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요거 살려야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무시하고 그러면 작업 늦어요. 그러니까 확 다 밀어놓고 그 다음에 농사 져 먹을 수 있게 채바가지 있잖아요. 그것만 그렇게 해서 그냥 털자고요. 왜냐면 이거 꽃방에서 얼마나 놀 수 있는 게 그만큼 양이 안 될 거라고요.
그러시면은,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땅이, 그러니까 저희 땅이 지금 요 나무 있는 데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얘네가 이렇게 싸놨다고 요거를.
아, 저기
예.
형아 앞으로 가. 재밌나 보게.
정확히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산소가 이렇게 계산대 요만큼이잖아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땄으니까 이렇게 가요.
요거 딴 데로만, 딴 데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얘네가 여기까지 땄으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나무.
있잖아요. 네, 있잖아요.
그러면 산소는 그냥 요 아랫단으로, 요거는 제가 할 테니까, 그러면 김 사장님이,
산소는 뭐 건드리시면, 예. 그리고 위에는 제가 위에는 지금 이 기준으로 해갖고 할아버지 산소 좀 하셔도 그러고요.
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들어와갖고 나무 있는 데까지, 나무 있는 데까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타고 이렇게 있을 거예요. 꼴창, 물 내려가는 꼴창.
예. 예.
거기까지 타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완만하게 이렇게 해드려요.
예, 여기도 어쨌거나 쓸 거니까. 여기 제가 로타리를 쳐놓은 건데 지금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못 올라와.
그러면 이건 그냥 완만하게 저기랑 이렇게 나름 이렇게 내려주면 되죠.
예. 예.
여기는.
여기는 이 건너편에는 또 다른 소유지가 틀리니까 요만큼만요.
아,
꼬랑창까지만 하면 되겠네.
예, 여기 또 꼬랑창 여기 있어요. 이렇게 물 내려가게
예, 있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흙을 다 갖다 쓰셔도 돼요.
아, 이거 따내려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가서 이 아랫단으로 이렇게 가서 저 나무 쪽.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현장 설명을 들었습니다. 자, 지금 저 보이시는 저분이 저희 굴삭기 실무교육센터의 센터장이신 김지철 센터장님이십니다. 저한테는 사장님이시고요. 자, 센터장님이 이런저런 말씀을 했습니다. 자, 원래의 현장의 전경의 view는 이러합니다. 자, 아무것도 없고요. 묘가 있고 뭐 나무도 있고 풀도 있습니다. 이런 곳을 작업을 완료한 후에는 이런 전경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어떻게 해서 이런 전경으로 바뀌는지 작업 영상을 보면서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힘을 내요 슈퍼파워.
지금 6W과 02는 진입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께 자, 요번 시간부터는 좀 색다르게 영상을 보고 여러분 눈으로 익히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저 6W이 앞에서 길을 내주고 있는데 공투가 뒤에서 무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6W과 공투가 길을 같이 내는 건 아닐 거고요. 6W은 무슨 작업을 하는 거고 공투는 무슨 작업을 하는 걸까요? 여러분 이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저희 굴삭기 실무교육센터 카페가 네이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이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또는 유튜브에서 댓글을 담아주시는 분들을 저희들이 이제 추후에 많은 참여를 해주시는 분들께 실질적인 실무 교육을 맨투맨으로 교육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자기의 의견을 제시하는 것, 이게 저도 이제 배우는 입장에서 정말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 6W는 지금 무슨 작업을 하는 것 같고 공투는 무슨 작업을 하는 것 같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저희 네이버 카페 굴삭기 실무교육센터 게시판에다 자신의 의견을 달아주시면 저희들이 나중에 추후에 그런 분들을 호응이 좋고 하시는 분들을 모아서 실무 교육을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센터장님께서 이제 이렇게 제가 영상을 만들고 편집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면 추후에 센터장님이 직접 여러분께 일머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은 네이버 카페에서만 볼 수 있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고민하는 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시다.
힘을 내요 슈퍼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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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요 슈퍼파워.
영상을 보고 계시면 힌트를 드리자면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제 센터장님한테 현장에 가면 저희 사장님한테 꼭 물어봅니다. 이 작업은 무슨 작업이고 여기는 왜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걸 여쭤보는데 저희 사장님이 정말 이제 안 바쁘고 괜찮으실 때 또 설명을 해주시는데 바쁘실 때는 봐, 그냥 봐 이 새끼야 이렇게 편안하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웃자고 말씀드리지만 공투가 지금 앞에서 돌도 골라내고 길도 내고 법면도 잡고 이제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제 저희 센터장님이 이제 말씀하시면 또 틀리겠죠. 하지만 저 이제 작업을 보면서 이게 무슨 작업일까? 지금 그러니까 힌트를 드리자면 저기에 15톤 덤프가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진입로를 만드는 거예요. 15톤 덤프에 진입로를 만드는데 공투랑 6W랑 하는 역할이 틀립니다. 해야 되는 역할이 틀린 거예요. 저걸 그러니까 2인 1조로 공동 작업으로 하는데 하는 역할이 틀리다는 것만 제가 설명드리고 왜 저걸 하는 건지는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고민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계속 보시겠습니다. Let's go!
힘을 내요 슈퍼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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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요 슈퍼파워.
자, 길 내는 영상을 보셨습니다. 어떻게 힌트는 얻으셨나요? 자, 6W에 하는 일은 뭐고 공투가 하는 일은 무엇인가? 제 입장에서 제 입장에서 저희 센터장님 강의 듣기 전에 그냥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공투는 오면서 그 길의 그런 뭐라 그러죠? 그림으로 얘기하면 초안. 그러니까 그 식물 껍데기라고 할까요?
그 나무랑 풀이랑 이런 거를 장가지들을 뺏겨내는 작업을 하는 거이지 않을까. 그래서 어느 정도의 윤곽을 만들어주고 큰 이 길의 형태는 6W 뒤에 따라와서 만들어주는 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다음 현장 영상으로, 다음 작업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 공투가 작업하고 있는 저 바가지가 들어가 있는 저곳이 아까 땅 주인하고 저희 센터장님하고 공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던 그곳입니다. 자, 그곳으로 지금 넘어가야 하는데요. 넘어가기 위해서 지금 보강토 위에 뚜껑을 저런 식으로 덮어갖고 넘어가는 겁니다. 저 지금 공투가 넘어가는 저 밑에 보강토 뚜껑이 있거든요. 뚜껑을 깨지지 않도록 넘어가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영상 계속 쭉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Let's go!
힘을 내요 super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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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요 superpower.
힘을 내요 슈퍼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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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요 슈퍼파워.
땡볕에 우리는 힘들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의 공충들은 사랑을 나눕니다. 좋겠네요. <laughs> 작업 영상 계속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작업을 지금 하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땅 주인께서 밭을 개간하실 겁니다. 밭을 개간하실 건데 어느 시점에서 어느 시점까지요 라고까지만 이야기했고요. 나머지는 저희 센터장님이 그러면 요렇게 해서 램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램프를 주면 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던 그곳입니다. 자, 공투가 작업을 하는 모습과 6W이 작업을 하는 모습은 분명히 틀려야 하고 틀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두 개의 장비가 같이 똑같은 일을 두 대가 한다? 이거는 현장의 흐름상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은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답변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영상을 고민을 하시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Let's go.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슈퍼파워.
자, 공투가 지금 그 풀, 초목들을 다 걷어다가 아래에다 까는 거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제가 저거를 이제 센터장님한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아니, 왜 사장님 저 풀을 저 아래에다가 깔죠? 라고 여쭤봤더니 저희 센터장님 말씀이 이 돌 같은 거는 이 나라시를 하면 이게 쳐박거나 박히거나 해서 그러니까 뭐죠? 그 조각이 된다고 하셨으니까 이 다룰 수 있다는 겁니다. 돌 같은 거는 얼마든지 나라시를 하면 다룰 수 있는데 이 풀 같은 거는 나라시를 하면 이렇게 돌아다니고 지저분해져요. 이게 다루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래 공사 끝날 때쯤 제가 이제 봤었는데 낙엽잎을, 그러니까 가장 깊은 곳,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그 지금 램프를 줄 거잖아요. 램프를 주는데 가장 깊은 곳, 땅이 깊은 곳에 저 그 껍데기를 다 벗겨서 한쪽에다 쌓아놓고 그 위에다 흙을 이렇게 뿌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덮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깥에 나와서 돌아다니지 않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센터장님한테 여쭤봤을 때 그런 그 말씀을 제가 지도를 받았거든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내가 저 사람이 공투로 뭐를 하는 거지? 왜 저 풀을 잡아서 저기다가 왜 놓는 거지? 이런 거를 고민을 하자는 거죠. 지금 던진 저곳이 깊은 곳입니다. 예, 보강토가 쌓여 있고 다른 그 땅보다 깊은 곳, 거기다가 지금 박아 놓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 굴삭기 실무교육센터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초보자가 됐던 전문가가 됐던 경력자가 되셨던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타인의 의견을 받아들일 때 우리가 조금이라도 향상이 되지 않을까, 이런 취지입니다. 예, 초보자는 숙련자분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 숙련자는 또 초보자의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일 수 있는 곳, 그곳이 우리 굴삭기 실무교육센터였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저희 센터장님 생각입니다. 자, 저희 센터장님이 뭘 하나 거들으시죠? 지금 뭐를 뽑아라라고 해서 제가 잽싸게 가서 잡았습니다. 저게 칙입니다. <laughs> 제가 득템했습니다. 저 칙입니다. 칙을 저만큼 제가 우리 장모님 갖다 드렸는데 엄청 좋아하십니다. <laughs> 아무튼 이거 여담이고요. 네, 그래서 우리 제가 무전기 지금 뭐 들려드리지 못하는데 저희 사장님이 빨리 가져가라, 뭐 이렇게 무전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힘을 내요 superpower. 힘을 내요 superpower.
자, 여러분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또, 어떻게 하면 되는구나라는 아이디어가 혹시 떠올르셨습니까? 저희 굴삭기 실무교육센터 네이버 카페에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참여하면 하실수록 저희 실무교육센터는 더욱더 열심히 영상을 만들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최고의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 영상 이대로 저희 센터장님 김지철 센터장님께서 강의를 해주실 겁니다. 자, 그 강의는 네이버 카페 굴삭기 실무교육센터에서만 보실 수 있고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많은 응원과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하고요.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저는 실무교육센터 핫바리 매니저 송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힘을 내요 슈퍼파워.